아하, 이상하네. 어디 갔지? 아, 이상하네.
새미, 거기서 뭐해?
모르겠어? 놀고 있지. 자, 이제 색종이 비가 내릴 거야.
이게 뭐야? 지옥에서 온 슬라임?
청소하고 가구 수리하고 최고의 장식을 만들어야 하는 그런 게임 알아?
당연히 알지.
수리하고 청소하기 전에 아, 내 망치 어디 갔지? 먼저 모든 걸 다 망쳐야 돼. <laughs> 자,
안 돼. 제발 아무것도 망치지 마. 수리와 청소를 하게 해줄 테니까. 그 대신 내 말대로 해야 돼. 안녕, 여러분. 오늘 우리는 대규모 makeover를 할 거예요.
새 세입자들을 위해 이 집을 준비해야 돼.
우선 막아놓은 창문을 열어야 해요. 잠깐, 뭐라고? 새 세입자?
그 가족 말이야. 알잖아. 곧 도착할 거야.
오, 그럼 빨리 서둘러야겠네. 훨씬 더 낫네. 얍!
좀 허전해 보이는데? 그렇지 않았어?
서두르지 마, 새미. 청소를 먼저 하고 나서 꾸밀 거야. 그나저나 여러분, 우리가 전에 만든 멋진 종이 집 비디오 보셨나요?
못 봤으면 저희 채널에서 볼 수 있어요. 우후! 꼭 보라고 추천해요. 비켜스, 좋은 생각 있어.
두고 보자, 새미. 조금만 더 이걸 여기 붙이고 이제 집을 열 수 있어요. 이 집은 도대체 몇 년 동안 방치되어 온 거야?
네, 그렇게 해요. 여기 주차해요. 조금만 더 공간이 충분해요.
우와, 이게 뭐야? 새 세입자 이삿짐이 도착한 것 같네요. 하지만 잠깐만. 아직 너무 일러. 먼저 방 청소를 해야 돼요.
그럼 시작하자고.
좋아.
예!
새미, 작업 성공의 열쇠가 분업이라는 거 알아?
그 얘긴 정말 많이 들었어.
그럼 내가 짐 정리하는 동안 너는 여기서 청소하는 게 어때?
뭐라고 수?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이렇게 잡아.
알았어.
각 방에 어울리는 물건을 고르는 걸 도울 수 있어. 여기 놓고, 그리고 작은 이불도.
난 우리가 이미 분업한 줄 알았는데 난 매니저고 넌 일꾼이잖아.
허, 그거 참 흥미롭네. 하지만 내가 기억하기론 내 말대로 하기로 했잖아.
좋아, 이 얘기는 그만하기로 하자. 그러니까 수지, 보고 배워.
어머나, 새미, 정말 멋지다.
안녕하세요. 다 준비됐나요? 우리 아기 잘 시간이거든요.
잠시만요, 아저씨. 새미, 아기는 어딨어?
이불 속을 한번 들여다봐.
여기 있구나.
참 평화로워 보여. 아우.
안녕, 샘. 할 일이 많아. 가자.
헉, 맞아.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네네, 알았어요. 괜찮을 거예요. 잠깐만요. 시간이 얼마나 더 필요해요, 수?
방금 욕실을 완성했어. 왜?
아, 부동산 중개업소를 열었는데 다른 가족이 이사를 기다리고 있다고.
근데 아직 이 집도 다 못 끝냈잖아. 가족이 몇 명인데? 어떤 집을 찾고 있어? 샘.
4명의 개 한 마리, 방 10개와 차고가 있는 멋지고 큰 단독주택을 원해. 특별한 거 없었어.
새미, 하지만 그건 이 집보다 훨씬 크잖아. 미리 말해줬어야지.
우리 한 번에 하나씩 처리하는 게 어때? 벌써 다 했어?
당연하지.
좋았어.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편히 구경하세요. <laughs> 이 집 주인이죠.
우와, 집이 정말 멋지네요. 근데 왜 다들 사지 말라고 한 거죠?
장식과 정말 잘 어울리는 이 멋진 소파 좀 보세요.
시간을 보내기에 좋은 곳이네. 난 여기 있을래. 당신은 어때, 여보? 그렇게 해요. 난 위층에서 낮잠이나 자야겠어요. 아기 가끔 확인하는 거 잊지 마요, 여보. 새미, 그저 내 생각인가? 아니면 정말 이 집을 좋아하는 거야?
그렇게 걱정할 필요가 없었었어요. 식은 죽 먹기였어.
너? 난 전혀 걱정하지 않았지.
아우!
새미의 못 말리는 상상력.
불과 몇 분 전만 해도 이 집이 완전히 엉망이었다는 것을 아무도 믿지 못할 거야. 그치, 수지?
여러분, 한 번 더 보실래요? 분명히 보고 싶을 거예요. 어서요. 여러분, 새미가 종이집에 대해 얼마나 열정적인지 눈치챘을 거예요.
우리 낡은 집을 고치지 말고 새로 만드는 게 어때?
내일거리를 벌써 만든 거야? 이번에는 그냥 넘어가지 않을 거야.
내가 언제 일을 안 한 적 있어? 내가 오려낸 게 얼마나 많은지 봐.
와우, 정말 대단해. 근데 그 가구 정말 멋지다. 조심해요, 여러분. 선을 따라 똑바로 잘라야 하거든요. 사실 2단계에서 어른에게 도움 청하는 게 좋을 거예요.
네가 얘기하는 동안 내가 입구를 만들었어.
고마워. 전에 종이 앨범을 만든 적이 있어요. 하지만 어떻게 하는지 기억나지 않으면 제가 설명할게요. 입구를 구멍에 넣고 나머지 부분은 접착제로 붙이는 거예요. 집안을 어떻게 만들지 생각해봤어, 쌤?
당연하지. 방이 10개가 있을 거야. 세탁실이랑 창고는 다르게 있고.
뭐 멋지다.
맞아. 그리고 아빠 사무실, 식당, 복도, 거실.
이전의 집은 이것보다 훨씬 작았어.
그래.
이건 시간이 훨씬 더 많이 걸릴 거야. 아니면 트릭을 써야지. 자, 이거야. 공예 마술은 모든 걸 더 좋게 만들어요. 이것 좀 보세요, 여러분.
더 빠르고 더 쉽게요.
우와! 여태까지 이거 하나 만든 건 아니겠지? 근데 이 저택의 주인은 어디 있어?
초인종을 눌러봐.
딩동! 헉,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새미? 난 눈치도 못 챘어. 새 집이 마음에 들면 멍멍해봐. <laughs>
망망!
내가 네 목소리도 모를 것 같아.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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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계집 때문에 바쁜 동안 뒤에서 멋진 걸 발견했어. 부릉부릉! 뭔지 알겠어?
새미, 묻지도 않고 물건을 갖고 가는 건 실례야. 하지만 네 말이 맞아. 이 차는 정말 멋져.
뭘 기다리고 있는 거야? 집을 열어!
우와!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정말 멋지죠?
어머나 세상에, 그 가족이 크고 텅 빈 집에 살게 할 순 없어. 그럼 그럴 순 없지. 쑥 가구를 채워보자.
좋은 생각이야. 입구부터 시작하자. 여러분, 우리가 종이로 만든 것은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모든 즐거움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우리 채널 구독하세요.
오른쪽에서부터 작업하면서 모든 방을 하나씩 채워나가기로 했어요.
어서, 그러면 평생 걸릴 거야. 방을 똑같이 나눠서 하자.
좋은 생각이야. 그럼 둘 중에서 누가 더 빠른지 볼까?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를 응원하실래요? 저라면 좋아요를 누르고 쌤이라면 좋아요를 두 번 누르세요. 공예 마법을 쓸 수 없다고 하진 않았어. 그치? 야! 우와, 놀라워요. 쌤이 잘하고 있나?
새미는 아주 잘하고 있어. 걱정 마.
아, 그럼 나도 서둘러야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족사진. 가족사진이 없으면 안 되겠죠?
열심히 일하고 더 열심히 놀라는 말이 있어. 이제 놀 시간이야. 일어나요. 태양은 빛나고 새들이 노래하고 있어요. 자고 일어나면 뭘 해야 하는지 알지?
아침을 먹어야지. 내 말 맞지, 수?
아니, 새미? <laughs> 씻는 거 잊었어? 어린아이들도 씻는 게 중요하다는 건 안다고.
아이들한테 뭐가 더 좋은지 물어봐. 목욕하기 아니면 우유와 함께 시리얼 먹기. 내 말이 맞다는 걸 알게 될걸.
아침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뭘 좋아하는지 어떻게 알아? 혹시 나한테 숨기는 거 있어? 너 진짜 마술사야?
아, 그건 쉬워. 아침 식사로 가장 좋은 선택 중 하나니까. 마술 같은 건 아니고, 아무것도 못 봤죠?
<laughs> 새미, 너 걸렸어? 여러분, 낮 동안 물을 많이 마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나저나 여러분, 첫 번째 가족의 집에는 TV나 컴퓨터가 없다는 걸 눈치챘나요?
<laughs> 하지만 이 아이들은 함께 TV 보는 걸 정말 좋아해요. 대가족에겐 큰 TV가 필요하지요.
아빠랑 비디오 게임 좀 해도 될까?
그렇게 해.
야호! 하루 종일 이렇게 놀 수 있을 것 같아.
여러분, 오늘 우리 공예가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을 해서 다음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우리 채널을 구독하세요. 안녕.